참 며칠 했는데요, 뭐.
뭘 줘요?
어? 아니, 이거 터치하는 것 때문에.
한 번당 1,000원 주신대.
자, 명제는 뭐야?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거라 했어요. 판단. 이게 뭐라고요? 명제예요. 근데 판단하려니까 뭐가 필요해요? 기준이 필요하다. 질문 있어요, 혹시? 저번에 다 하는 바람에 질문이 없어졌네. 다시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게 명제라고 그랬어요. 명제.
명.
그러면 기준을 정해 줄 텐데 기준을 정해 주면 이제 참고해서 얘기할 수 있죠. 그러면 명제 해석은 뭘로 한다고 그랬어요? 명제 해석은 집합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집합을 배운 거예요. 그러니까 명제와 집합과 명제는 동시에 나와요. 왜? 해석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집합에서 합집합, 교집합, 차집합. 거기에 사실은 대칭 차집합 별로 의미도 없죠. 그냥 여기서는 집합에 대한 뭘 줄 알고 그거를 쓸 때 사람이면 동물이다. 이게 참이냐 거짓이냐를 판단할 때 동물입니까? 라고 했는데 그걸 뭐라고 해석한다고요? 수학에서는 판단은 네가 할 거니까 사람이면 동물이다 라고 그냥 해놔. 동물이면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사람이면 동물이 되냐 안 되냐? 되죠. Yes 이렇게 얘기하면 돼. 근데 수학에서는 yes가 없어. 그래서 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반대로 동물이면 사람이다. 이건 맞아 틀려? 동물이면 사람이 되냐? 그럴 리는 없어요. 그러니까 틀렸다. 그 전제 조건을 이 앞에 주는 걸 problem, 그거에 답한다 question. 원래는 그런 뜻은 아니야. Problem이 뭐야? 문제 이런 뜻이지. 그거에 답을 answer라는 게 원래 맞아. 근데 P 다음에 오는 문자가 누구야? Q. 그래서 P, Q. 이거를 이렇게 표시한다고. 대체 읽어봐. 응? 자, 승현아, 이거 읽어봐. 읽어봐. 그냥 네 생각나는 대로 읽어봐. 괜찮아. 읽어봐. 그냥 놔두면 P 화살표 Q 이런다고. 그거 아니야. P이면 Q이다의 이거의 줄임말이라고. 이거를 입니까라고 안 물어봐. 수학에서는 이다. 그래서 P이면 Q이다야. 이렇게 읽어야 돼. P 화살표 Q 이렇게 하면 큰일 나. 알았지? 이거 읽는 방법 얘기를 했고, 얘가 참이 되는 전제 조건이 뭐라 그랬어요?
네.
집합을 표현해 이걸 진리집합이라고 얘기했죠? 이렇게 되면 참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때에 따라서 문제를 해석이 안 될 때 얘가 도와줄 거야. 얘가 이걸로 해석을 하라고.
그런데 얘가 틀렸다라고 얘기하는 걸 우리는 반례라고 했어. 반례. 이 반례는 어디에 있다고 그랬어? 어디? 어디? 조건에만 있다야. 이거 만자가 들어가. 조건에만 있다. 그래서 어떤 거냐? 예를 들어서 x가 4의 약수이면 x가 8의 약수이다. 자, 주모 요것만 먼저 봐. 요것만 따로 띄어서 이면을 빼고. 그럼 요게 x가 8의 약수이다 그러면 맞아 틀려? 말 못해. X가 누군지 몰라서 맞다 틀리다를 못해. 그러니까 그런데 얘를 연결시켜놨어. 그리고 얘가 꼭 약수가 되는 게 있어요. 1하고 8하고 2하고 4죠. 얘가 도망을 못 가게 해야 되니까 여기다 뭘 만들어? 집합이라는 기호를 써준 거야. 그래서 이걸 진리집합이라고 얘기해. 참이 되게 하는 집합, 진리집합. 참이 되게 하는 집합, 진리집합. 그러면 여기가 이게 이렇게 되죠? 1, 4, 2. 그런데 요 진리집합이 P였고 요 진리집합이 Q였는데 참이 되려면 얘가 이렇게 돼야 된다고. 그러니까 1은 여기에 포함이 돼. 2도 포함되고 4도 포함되니까 참이야 라고 얘기하면 돼요. 이해되죠? 그런데 이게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X가 8의 약수이면 X가 4의 약수이다. 얘는 참이냐 이렇게 물어봤어. 자, 요 앞에 거를 뭐냐면 조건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가정. 얘가 8의 약수라고 가정한다면, 사람이라고 가정한다면 동물입니까? 여기 하나 좀 붙었네. 원래 P면 Q이단데 요 화살표라고 되어 있는 거 화살표를 읽으면 안 된다고 몇 번 말씀드렸어요. 화살표 아니에요. 기호야 기호. 다시 가정이면 결론이다. 가정이 들어와서 지금 if야 if. 만약 8의 x가 8의 약수가 된다면 그 x는 4의 약수도 되냐? 그래서 얘가 되는 줄 알고 해봤는데 1, 8, 2, 4야. 여기는 1, 4, 2인데요. 얘가 이렇게 안 돼요. 무조건 포함이 되면 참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확인을 해봤어. 1이 8을 나눌 수 있지. 그 1은 4를 나눌 수 있네. 맞아. 2도 8을 나눌 수 있고 그 2도 4를 나눌 수 있고. 맞아. 4를 8을 나눌 수 있고 그 4는 4를 나눌 수 있네. 8은 8의 약수이지만 4는 못 나누지. 그래서 틀렸다고. 자, 내가 가끔 얘기한 것 중에 이렇게 됐어. 이렇게. 그래서 물이 쫄쫄쫄 나와. 이걸 뭐라고 그래? 물이 이렇게 흘러나온 걸 뭐라고 그래? 이 비닐봉지는 구멍이 어떻게 됐다고 얘기해? 뚫렸다고 얘기하잖아. 하나만 여기는 안 뚫렸어. 근데 여기 뚫렸다고. 그럼 뭐라 그래? 비닐에 구멍이 뚫렸다 이렇게 얘기하지. 여기 막혀 있으니까 비닐에 구멍이 막혀 있어요. 그러냐? 하나만 뚫려도 뚫린 거야. 여기 하나만 잘못돼도 뭐가 되는 거야? 말이 안 돼. 그때 요 놈을 뭐라고 얘기한다? 판례. 이게 성립하지 거짓이라고 얘기하는 얘다. 그래서 반대되는 얘다. 반례 이렇게 얘기해. 판례. 따라서 판례.
갈려.
판례는 그래서 어디에 있어? 조건에, 이게 조건이거든. 이게 결론이고 조건에만 있다고. 그러면 집합으로 표현하면 어디에 있다고 얘기했어? 공부 안 했네. 어? 이게 P집합이고 요게 Q집합이면 원래 이게 포함이 돼야 되는데 그럼 요 자리가 누구 자리야? 반례 자리죠? 맞아요? 그래서 차집합에만 있다고 얘기했어요. 요거 시험 문제라고 얘기했지? 거기 조건에 좀 써놔. 뭐 적당한 데 빈 공간 옆에 있잖아. 센스 노트라고 돼 있는데 거기다 써놓든가. 자, 그러면 이렇게 보네. 원래 얘 입장에서 P이면 이게 P 화살표 Q이면 Q인데 집합으로 하면 이렇게 됐고, 그럼 얘는 이렇게 된 거잖아. Q이면 P가 된 거고 Q가 P에 포함되니? 라는데 아니요 라고 하니까 이게 거짓이었죠. 그지? 이거는 참이야. 시옷자 아닌 것 같은데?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지읒자 맞지?
네.
거짓 할 때, 지읒자 맞네.
네?
네? 거짓, 시옷이
시옷이 맞아?
시옷이.
아이씨, 시옷이 맞다고?
시옷이래.
이게 갑자기 헷갈리네.
거짓,
시옷이래. 아, 시옷.
거짓, 시옷 맞아요.
어, 시옷이 아니야.
응. 그런데 이거의 관계를 뭐라고 한다고? 얘가 앞뒤가 뒤바뀌었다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불러? 역. 역. 그런데 x가 4의 약수가 아니야. X가 8의 약수도 아니래. 얘 참이야, 거짓이야? 이거 봐. 이렇게 하면 참 거짓 따지기가 어려워. 그럼 4의 약수가 아닌 건 어떤 거야? 3이 있고 5가 있고 6이 있고 7이 있고 뭐야? 누가 있어? 여기는 그럼 포함관계 어떻게 돼? 이렇게 되죠? 요걸 뭐라고 하냐면 P가 아닌 거니까 not P라고 하고 요거는 not Q라고 해요. 요건 아니다의 뜻이라고 그랬어. 이거 집합으로 쓰면 P complete, Q complete인데 이게 지금 돼 안 돼? 성립 안 하죠. 8 때문에. 그러니까 얘 뭐라고 읽어? 반례가 얘가 생겼으니 뭐야? 거지. F라고. 성립 안 해. 그러면 이번에는 X가 8의 약수이면 X가 4의 약수고 아니다. 이렇게 됐어. 아니면 그 여기를 해봤어. 얼마야? 1, 3이 있겠죠? 5도 있고 6도 있고 7도 있고 9도 있고 점점점. 여기는 3, 5, 6, 7, 8, 9 이렇게 되죠. 포함관계 어떻게 이렇게 되죠? 여기는 뭐예요? Not Q죠. 이거는 not P예요. Q의 여집합, P의 여집합에 이렇게 돼요. 이건 참이에요. True, true, false. 항상 참이라고 얘기 못하는 거야. 여기까지가. 그럼 이들의 관계는 뭐라고 얘기해? 역이라고 얘기해요. 따라서 역. 그런데 요거와 요거는 지금 현재 이 모양이 사각형 모양이에요. 그래서 요걸 대각선에 있는 거다. 그래서 얘를 대우라고 얘기합니다. 대우. 요쪽에도 이렇게 대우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와 요거의 관계, 즉 이거와 이거는 역의 관계고 이거와 이거의 관계는 역이죠. 옛날에는 이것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 이건 사라졌다. 없앴다. 왜? 없애는 게 맞아. 왜 맞냐? 얘하고 얘만 필요해. 대우만 필요하다고. 그럼 왜 대우가 필요하다는 거 저번에 설명했죠. 뭐예요? 만약에 얘를 증명하려면 3도 증명해, 5도 증명해, 6, 7, 9, 그 다음에 10, 11, 12, 13, 다 증명해야 돼요. 언제 다 해? 그럴 거 아니야. 200, 야, 2000, 2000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이거 완전히 이게 저기 놀부심부죠. 안 되는데? 그랬더니, 그럼 만은 될 것 같은데? 그럼 언제까지 끝내 이걸? 못 끝내. 그러니까 이게 무슨 집합이야? 원소가. 무한집합이잖아. 그런데 얘를 이렇게 바꿔놓으면 몇 개만 해보면 돼? 3개. 그래서 대우법이 필요한 거예요. 대우법. 대우법을 쓰는 이유는 거기서 출발한 거야. 너무 증명이 어려우니까. 명제 얘 왜 나왔냐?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건 증명 때문에 나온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데 설명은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증명. 그런데 아쉬운 게 있죠? 뭐?
증명할 필요가 없어. 이유는 이미 증명이 다 됐으니까. 근데 니네한테는 최소한 그 정도는 좀 해봐야지 하고 내는 게 몇 개 있어요. 그 몇 개만 하시면 돼요. 다시 명제는 뭐라고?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을 뭐라고 한다? 명제라고 했어. 명제 해석은 뭘로 한다? 집합. 포함관계가 어떻게 될 때만? 이렇게 될 때만 참이라고 얘기한 거야. 이렇게 될 때만 참이다. 그래서 얘가 이것도 쓰기 싫어. 이거를 참일 때 기호를 이렇게 써요. 요걸 참이라고 쓰는 거야. 이게 하나짜리를 안 써. 왜? 이거 쓰기 귀찮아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도 있어. 이걸 뭐야? 거꾸로도 참이 되는 거. 그러면 그걸 뭐라고 부르냐면 동치라는 말을 써요. 이거 예전에 많이 썼던 거예요. 거꾸로 맞고 다 맞는 거. 우리는 이걸 동치라고 표현합니다. 동치. 같을 동 치환 부분이 같다. 치역 부분이 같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명제는 여기에서 거의 다 끝나요. 이거에서 다 끝난 거야. 근데 해석이 잘 안 돼서 어려워하거든. 자, 그러면 261번 봐봐. 명제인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고 그 명제의 참거짓을 일단 명제부터 찾아야 돼요. 명제니까 3 빼기 5는 8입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야. 아니요 라고 대답했으니까 명제예요. 기역. 그리고 그 참거니까 이건 거짓. 자, 니은은 2x-1이 9니까 이거 풀 수 없어요. x가 누군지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참거짓 말할 수 없으니까 니은은 명제가 아니다예요. 자, 디귿 보세요. 60 나누기 7. 이거 얼마야? 60 나누기 7이면
11.
7, 8에 얼마야? 56이지? 이건 맞지? 그러니까 뭐야? 맞다라고 얘기했으니까 명제이면서 그 값은 참이죠. 리을은 명제 맞나요?
네.
루트 5 더하기 루트 2는 루트 7이 되나요? 아니죠. 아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명제 맞고 그 참거짓은 거짓입니다. 거짓. 자, 미음 봐요. x는 100보다 큰 수이다. 알 수 있어 없어? 없어. 명제가 아니다. 비읍은 45쪽이야. 비읍 8의 배수이면 4의 배수가 됩니까? 이렇게 물어봤어. 8의 배수는 4의 배수가 될 수 있죠. 그러니까 얘는 명제이면서 참이에요.
262번 조건인 것만 보기에서 골라라. 조건은 뭐냐면 x가 얼마 얼마에 따라서 되냐 안 되냐. 기역 조건 맞아 안 맞아? X가 0이면 맞고 1이면 틀리고, 그러니까 맞다 틀리다가 어떤 숫자가 주어짐에 따라 결과가 나오니까 이건 조건이에요. 니은은 관련 없어요. 그냥 참이 되니까 이건 조건 아니에요. 조건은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이 될 수 있는 걸 조건이라고 불러. 다시 조건은 뭐냐면 참과 거짓을 얘기하지 못하고 변하는 거야. 자, 디귿바 x는 3이면 주어야 그게 2x는 6이다. 그것도 3이지? 똑같지? 이건 참인 명제야. 그러니까 얘는 조건이 아니에요. 리을 x는 소수다. 3이면 맞아. 4면 틀려. 맞다 틀리다가 막 조건에 어떤 숫자가 주어짐에 따라 결정되니까 조건이에요. 따라서 기역과 리을이 답입니다. 263번 진리집합이야. 진리집합은 다른 말로 써봐. 참이 되게 하는 해. 요거를 진리집합이라고 불러. 263번은 그러니까 뭐가 돼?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과 1이죠. 진리집합. 그 다음에 264번 10보다 작은 소수 그랬어요. 정수집합이니까 음수 신경 안 써요. 그러니까 소수니까 뭐 있어? 2, 3, 5, 7이죠. 그게 진리집합이에요. 잠깐만. 부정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볼게. 부정. 자, 남자가 아니다의 부정은 뭘까요? 아, 남자이다의 부정.
남자가 아니다.
남자가 아니다죠. 잘 들어. 이거의 부정은 얘를 그대로 읽는다 그랬어. 남자가 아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해. 여잔데요. 그거는 수학적 표현이 아니야. 수학적 표현은 아니다 라고 붙이기만 하면 돼. 근데 여기 대전제가 빠졌지. 뭐가 빠졌는지 아시는 분? 여기 봐. 뭐가 빠졌어? 그러면 남자가 아니니까 동물도 되는겨? 동물 중에서 뭐 사슴도 되고 코끼리도 되고 되는겨? 아니야.
사람 중에서 남자이다의 부정이면 사람 중에서 이 앞에 걸 이렇게 붙여놔. 부정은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 남자가 아니다야. 그랬더니 이것까지 부정하면 안 돼요. 대전제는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자연수 집합, 정수 집합에서 자연수가 아닌 집합이 뭐야? 라고 물어봤어. 그럼 뭐라고 써야 돼? 0과 음수 이렇게 하면 되지? 근데 거기다가 실수도 되는데 그러면 안 돼. 정수 집합 중 자연수가 아닌 자연수이다의 부정은 뭐야? 이렇게 얘기했어. 정수 집합에서 자연수의 부정은 뭐야? 이렇게 했더니 뭐라고 써놨어? 정수까지 부정하면 안 돼요. 이 대전제는 부정이 아니에요. 이건 대전제라고 그래요. 야, 남자의 반대가 누구야? 남자가 아니고 여자야. 그럼 뭐라고 해야 돼? 여자가 아니니까 지나가는 달팽이도 있고 뭐 그런 것도 되는 게 아니라고. 그래서 선생님 얘기를 잘 들어. 대전제는 부정하는 게 아니야. 뭐만 부정하는 거예요? 그 조건에 있는 것만 부정하시면 돼요. 이거 자연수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정수가 아닌 것도 부정, 정수가 아닌 것 중 자연수가 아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 대전제는 부정하는 게 아니라고. 대전제는 부정하시면 안 돼요. 어이! 부정하면 안 돼요. 자, 그러면 봐봐. 265번 루트 2는 무리수이다의 부정은 뭐야? 그대로 써. 루트 4는 유리수라 그러면 안 돼. 무리수가 아니다야. 가 아니다를 붙여야 돼. 루트 4는 무리수가 아니다. 이렇게. 266번 1은 합성수도 아니고 소수도 아니다의 부정은 뭐야? 1은 합성수이고 또는, 또는이라고 아니고는 또는으로 바뀌어. 1은 합성수이고, 합성수 또는 소수이다야. 그러니까 이게 집합이 필요한 거야. 자, 봐봐. 267번 잘 보셔야 돼요. 전체 집합이 뭐예요? 10 이하의 자연수죠?
네.
이렇게 있는데 267번 뭐라고 돼 있어?
X
8의 약수가 아니다니까 P의 진리집합은 누구야? 대문자 P는 1, 8, 2, 4지. 그럼 이거의 부정은 누구야?
3.
8의 약수가 아니다지. 그랬더니 얘까지 부정하면 안 된다고. 이제 이해 가? 아니 부정을 하라고 그랬더니 이거 전체 집합에서 얘 부정이 누구야 그랬더니 얘를 부정하면 11, 12, 13 이거부터요? 아니라고. 8의 약수가 아닌 거니까 전체 집합은 놔두고 그 안에서 부정을 찾아야 돼. 그러니까 8의 약수가 아닌 거니까 2, 어이구 3, 5, 6, 7, 9, 10 이렇게 쓰시면 되죠. 아시겠어요? 무슨 얘기 아직 이해 안 가요? 부정할 때 전체 대전제를 부정해버리면 안 된단 말이야. 근데 부정하라고 했더니 걔도 부정하면 이 문제 못 풀어. 약속이 그렇게 돼 있어. 안, 아, 부정이라는 건 그거잖아. 있는 거에서 따지는 건데. 자, 그 다음에 268번. 268번에 그게 조건제시법으로 주어져 있는데요. 아, 조건제시법이죠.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 인수분해하면 뭐야? 이거 인수분해하면 뭐로 돼? 2하고 3 맞죠?
네.
그럼 2하고 3에 대한 이게 원래 진리집합인데 이거의 부정을 얘기하라고 했으니까 P 컴퍼니는 뭐야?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되는 거죠. 대전제 부정하시면 안 돼요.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다음 조건의 부정을 말하여라 그랬어. 그 실수 전체를 부정해버리면 어디서 찾을 거야? 허수야? 아니라고. 그러니까 누구? 1하고 뭐만 빼고 얘 빼고 또는이라고 했잖아. 이거의 부정은 누구야? 이쪽이지. 이거를 뺀 나머지니까 뭐라고 써야 돼? x는 1보다 작고 또는 1보다 크고 2보다 작고 또는 x는 2보다 크다. 이게 정답이죠. 만약에 이걸 이대로 쓸 수도 있어요. 1이 아니고 또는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얘보다는 위에 게 맞는 표현이에요. 왜? 1하고 2만 아니면 되잖아. 그 다음에 270번. 얘 부정은 누구야? 이렇게 됐어. 마이너스 2와 이건 벤 다이어그램 표현이 안 되고, 그럼 이거를 뺀 나머지니까 누가 되는 거야? 이거를 뺀 나머지니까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고 또는 마이너스 2보다, 여긴 아니죠. x는 3보다 크거나 같다죠. 이게 부정값이에요. 네, 끊어주세요. 잠깐 쉴게요. 많이 피곤한가 보구나.